뜨겁게 지져봐. 절대 꼼짝 않고 나는 버텨낼 테니까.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대로 현재 재한조선족 사회가 가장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당연히 저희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 전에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댓글 중에서도 종종 발견할 수도 있듯이 조선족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한국인분들은 아직도 많은 조선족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이분들은 조선족들의 입장에 대해서 굳이 조선족들이 표현하지 않아도 이해하시는 분들이시죠. 모르시는 분들이야 탈북자들은 더 심한 취재 속에서 살아왔어도 한국에서 대쪽같이 할 말은 다 하면서 산다고 생각하시지만 이성적으로 서로 입장 차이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탈북자들은 목숨 걸고 탈출하시는 건 분명히 맞고 박수 보내지만 대한민국에 도착하면 그들에게 절대적인 안전지대가 형성되고 국가 차원의 보호와 지원이 이루어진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한국과 중국의 외교 분쟁 때마다 체감할 수 있듯이 정부 차원에서도 중국의 영향력에 자유롭지 못하고 사회적으로도 편하지 않다 보니 누가 봐도 중국 국적자인 조선족들에 대한 영향력은 절대적인 건 분명하죠. 즉 조선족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웬만한 사안에 대해서 납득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극단적인 부류들은 항상 존재하는 법이죠. 조선족들 사이에도 홍위병이나 중국 대변인들은 많지 않습니까? 그럼 재한조선족 사회에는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가장 우선적으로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목소리들이 표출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듣고 또 어떤 모질이들은 그렇다고 한국인들이 중국 욕할 때 덩달아서 반중할 수 없잖아, 우리 입장이 있잖아 라고 본인들이 착각으로 꽥꽥대는 인간이 있을 겁니다. 위에 사전 설명은 충분히 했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은 적을 거라고 생각하고 할 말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저는 영상마다 이런 발언을 자주 끼워 넣었던 걸로 압니다. 그 중에서 특히 귀화자분들에게 더욱더 요구되는 것이요. 조선족들은 이젠 무조건 돈만 번다는 마인드를 버리고 감정만 앞서는 발언보다 정치와 시사에 관심을 가지고 이성적으로 각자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말입니다. 현재 재한조선족들 중에서 오프라인에서 스스로 자청해서, 그러니까 누구도 모르지만 본인들만이 주장으로 자칭 80만 조선족들을 대표한다고 나대는 특정 단체들 제외하고 재한조선족들 사이에서 개인들이 주장으로 목소리가 가장 높은 부류는 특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프라인 온라인 통틀어서 말이죠. 흔히 아시는 무조건적인 중국 대변인들과 자뻑 혹은 쿨병에 걸린 인사들의 목소리죠. 중국 대변인과 홍위병은 뭐 비슷비슷하니까 중국 대변인들과 홍위병들은 누구나 다 아니까 건너뛰고, 피해의식 때문에 중국이란 국가에 본인들을 투영시켜서 정신승리를 이루기 좋아하는 부류와 쿨병 걸린 인사들이 실행 못할 발언들이 주를 이룹니다. 예시를 들면 난 중국이 더 좋지만 마지못해서 한국에서 돈을 벌고 있다. 혹은 난 중국에서 이렇게 행동하고 발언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한국인들은 꼭 트집 잡더라. 사람 못살게 군다. 같은 발언들입니다. 이런 발언들만 주류를 이루다 보니 이들의 목소리가 조선족 전체를 대변하는 발언들로 비춰집니다. 온라인 여론이 오프라인 여론을 대신해서 메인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괜히 귀찮아지거나 조선족 사회가 시끄럽게 비춰진다거나 혹은 그들이 피해 의식에 공감해서 안쓰럽거나 그냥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하시거나 그 외 기타 본인들이 주관으로 인해서 침묵하시거나 삼가하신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행위들로 일관하시면 재한조선족들의 이미지 개선이 이루어지는 것 언제일지 기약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치권에서 저출사 요인 혹은 한국인들이 다문화 사회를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차차 형성되면서 외국인들의 비중을 무시 못하는 상황에서 결국엔 자연스레 받아들여지게 될 거라고 생각하실 건데요. 그렇게 쉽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형성되지 않습니다. 대중들은 주권은 국민들에게 있다는 걸 뿌리 깊이 인지하고 계시고 외국인들을 받아들임과 동시에 위기감을 가지는 건 필수다 보니 대립이 형성되면서 종국의 극단적인 사회 분위기가 최소 한 번 이상은 형성된다고 생각합니다. 잊지 마셔야 하는 게 정치인들은 국민들의 투표로 인해 결정됩니다. 과연 쉽게 다문화 사회를 받아줄 수 있을까요? 결코 아니죠. 그렇다고 조선족들을 쉽게 받아줄까요? 그것도 결코 아닙니다. 요즘 뭐 동포청 때문에 왈가불가 하던데 결국엔 포퓰리즘 정책이고 기관일 뿐입니다. 오히려 한국인들한테 미운 털 박히는 신세만 되지 않는다면 다행인 셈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반대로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을 받아준다고 해도 문제가 되죠. 이미 조선족들은 미운 털이 박힐 대로 박히고 큰 비중의 극단적인 한국인들은 범죄자 집단 취급하거나 간첩 취급한 지가 오래전부터죠. 그러므로 다른 외국인들보다 더욱더 받아들이기가 힘든 입장이 되지 않으면 다행이죠. 왜? 사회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필요악은 필수 요소니까 말이죠. 이미 그 신세에 가까운 조선족들이 존재하는데 굳이 다른 필요악을 찾을 필요가 있을까요? 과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너무 단편적인 요소고 망상에 가까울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대부분에 가까운 억울하신 입장에 처해진 조선족들은 이 여파를 피하려면 최소한 온라인에서 각자의 목소리를 표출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극단적인 발언까지 하실 필요가 절대로 없어요. 긁어서 부스럼 만들 뿐이죠. 그냥 이 정도 수위면 됩니다.
누군가가 홍위병 노릇하거나 중국 대변인 노릇을 하면 쓸데없는 소리를 왜 하냐, 혹은 남들 싫어하는 소리 왜 하냐, 혹은 눌자를 보고 발을 뻗어야 하는 거 아니냐, 혹은 한국인들이 싫어하는 소리를 삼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 발언 수위라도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발언의 기준을 왜 쓸데없이 긁어서 부스럼 만드냐 라는 정도로 맞추시거나 싫어하는 걸 왜 말하냐, 혹시 관심 종자 아니냐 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홍위병들이거나 중국 대변인들이거나 피해의식에 빠진 인간들이 판을 치는 재한조선족 사회의 여론을 희석시키는 것만으로도 이미지 개선에 크나큰 효과를 봅니다. 돈도 안 들고 시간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닙니다. 그냥 손가락으로 타자 몇 개만 치시거나 용기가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주장을 유튜브나 쇼츠 영상에 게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얼굴을 가리셔도 상관없어요. 누군가 비웃는다면 여러분만큼 용기 없어서 못하는 인간들이 헛소리라고 생각하시고 치부하시면 됩니다. 사실이 그렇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나를 봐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